어떻게 하는 거지?
오랫동안 안 치셨나 봐요.
<laughs> 자, 십 점 만점에 몇 점?
아, 네. 오 점이요.
윈블던 갈 수 있다 없다. 아, 오 점이요? 아니. 아, 너무... 안녕하세요. 코트를 달리는 여자 김보경입니다. 어, 여러분 연휴 잘 보내셨어요? 지금 날씨가 너무 좋아요. 가을 하늘 정말 공활한 날씨. 이런 날은 정말 딱 테니스 치기 좋은 날씨가 아닌가 싶어서 제가 지금 테니스를 한번 치려고 나왔습니다. 아, 날씨 너무 좋... 저 누구야? 권순우다!
I rent a beach house in Miami. Wake up with no jammies. Lobster tail for dinner. Julio served that scampi. You got it if you want it. Got, got it if you want it.
선수가 이렇게 케이비에스에 온 만큼 제가 또 그냥 보낼 수 없잖아요. 알죠? 저 코트를 달리는 여자, 테니스의 여신 김보경.
네.
알아요?
네, 알죠.
<laughs> 그냥 보낼 수 없으니 권순우 선수와 함께 밥도 먹고 차도 마시면서 오늘 하루 한번 데이트를 해보려고 하는데 어때요?
아, 데이트요?
네.
아, 네. 뭐, 아니, 아, 갑자기 들어오셔가지고.
뭐, 뭐, 너무해요? <laughs> 지금 테니스 여신.
그래, 그 축구 티비에도 뭐 여자 아나운서 나오더라. 그래, 우리 옛날에.
일단 밥을 같이 먹었어요.
네.
맛있었어요?
뭐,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음료 뭐 좋아해요?
저는 과일 주스를 좋아해요.
과일 주스, 커피 이런 거 안 마셔요?
커피는 안 마셔요.
아, 왠지 지금 이제 미국에서 온 지 얼마 안 됐잖아요. 뭐 중국도 거쳐왔지만.
네.
그래서 뭔가 이 커피 한 잔 에스프레소를 마실 것 같은 분위기와 느낌이었는데 아직은 좀 애기 입맛, 초딩 입맛이다.
아니요, 커피를 마셔보긴 했는데, 커피를 마시면 또 잠도 잘 못 자고, 또 뭐, 수분도 많이 뺏어간다 그래서, 네, 운동할 때는 저는 웬만하면 안 마셔요.
<laughs> 네. 어, 커피가. 그래서 제가 또 알고 미리 준비를 했죠. 짜잔! 청포도였습니다. 짠!
감사합니다. 청포도 좋아하시는 거 어떻게 아세요?
제가 또 평상시에 테니스를 좋아하기 때문에 팬으로서 권순우 선수가 뭘 좋아하는지 알고 준비를 했어요.
마셔도 되죠, 지금? 네.
네, 어때요?
아직 안 먹어봤는데요.
<laughs> 아니, 감동?
아니요.
근데 한국에 요런, 요런 또 이제 팬층이 또 많이 생겼잖아요. 느끼고 있어요?
일단 공항에서도 조금 알아봐 주시는 것 같고, 외국에서 한국 들어오는 한국 비행기에서도 좀 알아봐 주시는 것 같고,
오. 오. 아니, 뭐, 네, 서비스 달라든지.
막 서비스 같은 것도 주시나요?
어, 되게 잘해주세요.
오.
테니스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대한항공 사무장님.
어. 땅콩 주나요?
땅콩을 주나요?
땅콩도 되게 많이 주시고.
그분께 한마디.
알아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요, 권순우 선수 진짜 우리 오랜만에 만났잖아요. 그동안 어떻게 좀 지냈어요?
네. 뭐 저는 그때 뵙고 또 계속 시합 다니느라 또 뭐 다른 건 하지 못하고 계속 시합만 하고 지낸 것 같아요.
음, 네.
잘 지내셨어요?
아유, 저는 잘 지냈죠. 그리고 티비로 좀 많이 봤는데, 미국도 뭐 다녀왔고, 또 얼마 전에 좋은 소식도 있더라고요. 우리 남자 대표팀. 뭐 권순우 선수 활약도 참 좋았는데, 힘든 적은 없었어요.
네.
일정도 너무 빡빡하고 사실 뭐 어려움도 많았을 것 같은데.
일정은 조금 빡빡했던 것 같은데 또 제가 좋아하는 형들도 있고 또 친구도 있고 해서 오히려 힐링을 하고 온 느낌이에요.
음.
부담감은 있었지만 힘들었지만
음. 가장 기억에 남는 건?
그래도 마지막 경기 이겼을 때. 네.
어, 그리고 또 윔블던이랑 유에스 오픈 대회에서 처음으로, 처음으로 본선 진출을 했어요.
네.
어땠어요?
저도 본선 진출을 할 줄을, 할 줄은 몰랐었는데
네.
막상 하고 나니까 뭐 다른 대회 우승했을 때보다 본선 이제 윔블던이라는 대회에서 본선 진출을 했을 때가 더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그때 그 소감을 영어로 <laughs> 한번 듣고 싶어요. <laughs> 영어로 한번 해주세요.
영어로는 나중에.
근데 이번 유에스 오픈 때 이제, 어, 허벅지 부상으로 좀 기권이 있었잖아요. 좀 아쉬움도 많이 남을 것 같은데 그때 좀 상황 좀 얘기해 줄 수 있어요?
많이 아쉬웠죠. 부상보다는 근육 경련이 올라와서 기권을 하게 됐어요.
음. 음.
체력이 좀 많이 부족했죠.
어, 앞으로 좀 목표라든지 각오 어떻게 돼요?
뭐 올해 세웠던 목표는 이제 다 달성한 것 같아요.
와우.
그것도 생각보다 빨리 달성을 해서 그냥 부상 없이 잘 마무리하는 게 지금 저의 목표예요.
네. 어, 올해 세웠던 목표가 뭐였어요?
뭐 이제 백 위 안에 들어오는 거, 뭐 이제 메이저 대회 본선에 뛰어보는 거.
어. 오, 다 했네요?
다 했죠.
<laughs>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거예요?
음,
<laughs> 오늘 저랑 이렇게 먼 말지에서 밥도 먹고 포도주스도 같이 마시고 있는데 어땠어요?
아니, 또 이렇게 여기까지 왔는데 또 우연히 친한 누나를 만나서 또 뭐 밥도 먹고 뭐 과일 주스도 한잔하고 했는데 뭐 또 이렇게 재밌게 말씀도 해주시고 하시니까 또 힐링을 하고 가는 것 같아요. 한국 와서. 예.
어...
힐링할 시간이 자주 없는데
바로 다음 시합이 언제죠?
이번 주 목요일에 출국해서 토요일부터 중국 주하이에서 이백오십 투어가 있어요.
그때 잘하면은 그거는 제 탓이네요?
그렇죠?
<laughs> 우린 또 언제 만날까요?
아마도 시즌 끝나고 한번 다시 여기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네. 시즌 끝나고 권순우 선수와 저와 함께 테니스 치는 모습을 기대해주세요.
<laughs> 네, 기대해주세요.
맞죠? 네, 앞으로 열심히 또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이게 뭐야?
저는 엄지를 항상 들어요.
왜요?
최고라는 뜻, 네, 그냥.
<laughs> 알겠어요. 권순우 최고!